음, 들은 언제 오는 거지? 오, 타스맨!
나왔다 이 새끼들아. 예. 음, 무기 점검 좀 하고. 음, 문제 없어. 예.
얘들아, 나 또 왕따 시키려는 거야? 너희들 이번엔 가만 안 둘 거야.
우린 왕따 시킨 적 없어, 이 새끼야.
그나저나 다 모이라고 했는데 왜 toilet이 없지 근데?
내 오키 알아, 이 병신아.
장충동 왕족 빨보타 장충동 왕족 빨보타.
장충동 왕족
장충동 왕족 파이브짱 장충동 왕.
아이시대로.
저 오일 한 접시 받아가세요.
오메.
시방.
어, 무슨 소리지 이게?
무슨 일이야, 타드맨?
잠만, 이건 으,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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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어, 설마 어, 이런 미친 이 새끼들이. 내가 갈게, 얘들아.
안돼, 타스맨.
타드맨 같이 뭐해?
넌 여기서 이 기지를 지켜. 혹시 모르니까 내가 간다.
짱중동 왕족 파이브 짱 짱.
완벽해. 영어 같고 내 계획은 완성이야. 모든 드릴맨들을 죽였어. 이제 그놈을 조종만 할 수 있다면 내 계획은 완전히 끝났다고 봐도 무방하지. 그럼 그 녀석이 곧 올 테니 텔레파시를 이용해볼까? 넌 끝났다, 타드맨.
얘들아, 조금만 기다려. 내가 곧 갈게. 누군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만더 기다려, 얘들아. 네, 어, 여기다. 네. 어, 아니야. 이럴 순 없어. 안 돼. 안 된다고. 왜? 어찌서? 어찌서? 왜? 안 돼. 드릴맨들이 전부 다.
타드맨! 무슨 일이야? 아니, 이, 이럴 수가. 타드맨, 너 괜찮아? 어디 말 좀 해봐, 타드맨.
그래.
다 너희들 때문이야.
맨. 와, 야,
내가 너희들 따라가지 않았으면 동료들은 죽지 않았을 거야.
야, 왜 그래, 다들 진정하라고. 뭐라 소리야. 난 못 간다고.
내가 지킬 수 있었는데 너희 하나 때문에 전부 다 망해버렸어.
안 먹어. 안 돼. 잠깐만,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이제 널 끝장내줄게.
제발, 잘못했어요. 사, 사, 살려줘.
예!
이, 이, 이거 먹어라. 야, 야.
뭐야 이게, 씨. 이 에너지면 꽤 먹을만 하겠는데? 에너지 흡수. 아, 입냄새 공격!
오, 입냄새 개쩌네, 씨.
멈춰, 다드맨. 흐, 쳐, 으, 으, 발사. 으씨, 다카맨, 이걸 받아. 일단 이걸로 좌표를 맞추고. 가져가, 중간에 놓고 거야. 먼저 가서 수리를 받아. 일단 너부터 처리하지. 아이, 뭐 저렇게 숨이 커? 으이씨. 아이, 좀 정신 좀 차려라. 으아, 샤, 오, 또 달려온, 이, 으, 치아, 으, 으아, 발사! 으, 오, 잠시만, 잠시만, 으, 어, 잠시만, 꼬리가 날아오다. 아, 으, 오, 잠시만, 머리 분리. 아하, 레이저 발사. 으쌰, 몸체 합체. 우와, 씨야, 오이, 주먹 크네. 오, 잠시만, 으, 오이씨, 방어 장착. 발사. 오, 잠시만, 괜히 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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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에너지 없어. 으어, 으아, 에이씨, 네 에너지 돌려받아라. 어, 그거 생각보다 가야 될 것 같고. 야, 일단 끝난 건가? 아니, 이럴 수가. 어, 잠시만, 돌려드리잖아. 음, 다른 애를 버리고 가야 될까? 일단 후퇴한다. 잘 있어, 다드맨.
어디가 이 배신자, 어? 저것들은 그래, 하프리용으로 괜찮겠네. 어, 죽어! 너도 다 죽어버려. 어, 자, 잠깐만. 트리루먼. 어, 어, 어. 트리루머를 살리고 싶으면 클락 베이스를 파괴하라고? 와, 미안해, 트리루먼. 어쩔 수 없는 선택이야, 이건. 클락 베이스로 이동한다. 이야!
음, 이상한데? 왜 아무도 왜 연락을 취하지 않는 거지?
어? 네, 네.
오, 치어.
터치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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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군.
일단 요거를 절단, 어, 치어.
어?
오케이, 이것만 있으면 다크맨 살릴 수 있다는 거지?
맞아. 맞아. 저기 안에 마지막 하나가 있어.
알았어, 가지고 갈게.
잘 돼야 할 텐데. 너가 유일한 희망이다, 다클맨.